이 게임 삼 쿼터. 맞나? 오우. 이게 왜 이러냐.
은호 후배 잘 놀리네. 문호타 문호타.
동규하고 배남하고 날개 바짝 붙고 빨리 쫓아 맞춰줘야 돼. 뜨거우면.
자, 맨이야 맨 맨 맨.
현수야, 이거 한 번만 봐줘. 예. 나 이거 카메라 이상해서 잠깐만.
나이스!
Good, 이 점. 어, 이또, 이게 또 괜찮네? 네, 그래. 아까는 방금 또 천장 보더라고.
아, 수비 손 벌리고! 수비 손 벌리고! 다리 움직이고!
잘한다, 이거.
야, 십구 번 계속 끌려?
동규랑 재남이가 도와줘야 돼, 하이 들어가는 거.
그렇지!
나이스!
병이 좋다!
야, 재남이 도와줘라. 재남이랑 동규가 도와줘야 돼, 하이 들어가는 거.
밀어! 밀어!
재남이 빨리 뛰고. 아, 재남이 다리 아프구나.
맞아요.
발목. 아, 다리, 아, 발목.
왜? 나이스, 힙스리.
재남아, 괜찮아?
아, 씨.
발목?
조금만 버티겠대요.
아프면 얘기해, 아프면.
안 될 것 같은데?
빨리는 못 뛰겠다.
위험해 보이네. 어우!
정도는 아닌데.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백코트. 맞춰, 맞춰!
재남아, 너 다리 아프면 바로 얘기해야 돼. 그러다 크게 다쳐 또. 삼 점. 어, 동규 나이스. 와, 슛 좋아.
계속 이거 잠깐 끊었다 다시 설정해야겠다. 이 게임 삼 쿼터 잠깐 끊어요.